진보명언입니다. 3특검도 출범됐고 윤석열도 구속된 이 마당에 빠른 내란 재판이 돼야 하는데 내란 재판을 맡고 있는 지귀연이 세월아 네월아 하고 있어 무척이나 답답했었는데요. 민주당에서 드디어 내란 특별법이 나왔습니다. 지귀연 판사가 무슨 행동을 할지 몰라 불안한 상황이었는데 빨리 내란 특별법이 통과돼서 지귀연이 사라지고 별도의 재판부가 설치되길 희망해 봅니다. 그리고 이 내란특별법이 통과되면 그토록 기다리던 국민의힘이 한줌 재로 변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꿈꿔왔던 민주당이 오른쪽으로 자리 잡고 조국 혁신당과 진보정당이 왼쪽으로 자리 잡아 정치의 균형을 맞추는 그런 시대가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만 해도 즐거운데요. 내란특별법에 어떤 내용이 있길래 그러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란특별법은 크게 5가지 내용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가볍게 시작하죠. 내란을 자수 자백하고 진실을 폭로한 군인 등에 대한 형사상 처벌 감면 및 시민 헌신을 기억하는 기념사업 민주시민교육 의무화입니다. 내란에 가담했더라도 어쩔 수 없었거나 모르고 했거나 한 분들도 계시겠죠. 또한 진실을 알려서 내란의 전모를 밝히게 협조하는 사람이 많아야 우리가 알고 싶어 했던 부분들을 샅샅이 다 알 수 있겠죠. 탈출은 지능순이라고 계엄에 가담했던 죄를 빨리 갚아나갈 수 있게 협조해서 감경받는 게 좋은 자세일 겁니다. 벌써부터 그 조짐들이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용서 안 되는 사람은 용서하면 안 되겠죠. 두 번째, 이게 제일 원했던 것이죠. 내란 재판을 전담하는 특별재판부 설치입니다. 아, 정말 지귀연 너무 보기 싫습니다. 재판 공개도 안 하고 자주 열지도 않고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희대의 비상계엄을 이렇게 아무도 모르게 재판한다는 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가장 큰 불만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싹 바꾸는 특별재판부를 설치하여 내란 재판을 전담한다고 하니 너무나 좋습니다. 세 번째, 내란범에 대한 사면복권 제한입니다. 절대 용서는 없습니다. 사면을 해줘서 이게 문제였는데요. 옛일을 반면교사로 삼아 절대 내란범들 사면은 없어져야 합니다. 단서 조항이 하나 있는데 국회에서 동의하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내란 수괴 및 일당이 저지른 인사 바로잡기입니다. 소위 알박기라고 하죠. 12.3 내란 이후에 뭔 인사들을 이렇게 알박아 놨는지 참 모렴치한 정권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알박기 인사들을 다 뿌리 뽑아야 하겠죠. 내란 특별법에 명시해서 이런 인사들을 모조리 조치해서 바로잡겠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이것도 너무 매력적이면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항목입니다. 내란범 배출 정당의 국고보조금 지급을 중단하고 내란 이후 받았던 국고보조금은 환수 조치한다고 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어느 정당에서 나왔죠? 바로 국민의힘이죠. 이번 대선에서 지원했던 국고보조금까지 모조리 토해낼 각오를 해야 할 겁니다. 약 400억 정도 될 걸로 추정하고 있는데 이 정도는 돈 많은 국민의힘은 어렵지 않겠죠? 이렇게 5가지 조항이 들어간 내란특별법을 박찬대 의원이 대표 발의했습니다. 완전한 내란 종식을 위해 열일하는 민주당 의원들 칭찬합니다. 하루빨리 이 내란특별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길 당부하면서 내란이 완벽하게 드러나고 종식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진보명언도 열심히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하여 자세하게 내란특별법에 대해 설명해 주신 박찬대 의원 인터뷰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특별법을 보니까 우리가 그동안 엄청 아쉬워했던 것들이 다 들어있더라고요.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사실 이 주요 내용들을 보게 되면 네, 내란범 배출한 정당에게 국고보조금 끊어야 된다.
네.
이거 제 머리에서 나왔겠습니까?
야,
국민들이 다 요구하는 거였죠. 또 내란 재판을 전담하는 네, 특별재판부 설치해야 된다.
이거는 지난 7개월 동안 줄기차게 얘기해왔던 거죠. 아, 이것도 예.
예, 우리 뭐 지귀연, 조희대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믿을 수가 없다. 예.
예, 둘 다 사실 저번 그 내란 과정에서 대통령 파면 과정에서 가장 큰 위기가 사실 지귀연의 대통령 석방이었고 그 석방으로 인해서 우린 탈옥이라고 명칭을 했는데
그렇죠. 그때 사람들 정말 놀랬어요.
그다음에 4월 4일 날 파면이 됐는데 이번에는 대법원에 거의 사법부 쿠데타에 해당되고 있는 파기환송이 일어나가지고 그때가 가장 당황했고
예. 맞아. 예. 파기환송 때 아슬아슬했어요.
아, 대통령께서도 그때가 가장 황당했다라고 했고요.
예.
저도 그때 가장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특별재판부는 어떻게 구성되는 겁니까, 그러면?
이것은 이제 서울중앙지법에 3인 검사로 1심을 하고 그리고 고법에서 다시 3인으로 전담부서를 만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네.
그 판사, 그러니까 제 말은 그 판사는 어떻게 정하는 거예요?
판사는 이제 3명씩 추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추천합니까?
네. 예, 국회에서 3명 추천하고 네.
아하. 그러니까 내란에 관여하지 않은 정당에서 3명, 이런 식입니까?
네.
특검 추천하듯이?
네, 그래서 3명, 3명, 3명을 추천해서 9명을 구성하고 마지막에 조금 찜찜하긴 하지만 대법원장이 임명하는 것으로.
근데 3명, 3명, 3명 추천을 이미 국회에서 풀을 9명을 갖춰서 추천하는 거잖아요.
그게 추천위원회입니다.
아, 추천위원회가
추천위원회에서 예, 두 명 정도를 추천을 하고 나면 그럼 이제 그중에서 한 사람을 고르는 거니까 적격하고 독립적이면서 신뢰할 수 있는 사실은 판사들 중에서 고르는 거고 그 새로운 무슨 사법제도를 만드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전담 부서를 별도로 만드는 것이다.
판사를 역임했다가 나중에 변호사가 됐는데 그 사람을 다시 판사로 끌어온다든가 그런 건 아니고 현직 판사 중에 고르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하. 그 추천위원회는 어떻게 구성됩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이 추천위원회가 국회 추천하고 그리고 변협 추천하고 네, 네, 변협도 추천하고
추천위원회도 국회가 추천하고 그 추천위원회에서 다시 판사를 또 추천하고 이런 구조구나.
네, 네.
내란범 배출 정당이라 해서 내란범을 확정하는 것은 최소한 1심 혹은 뭐 그 대법 판결 확정, 언제 내란범을 확정해서 자 지금부터 소급해서 언제까지의 이 국고보조금을 차단하는 겁니까?
아무래도 12월 3일 날 그 불법 계엄이 발생을 했고 그 이후에 내란이 일어난 것이니까요.
예. 예.
그 이후에 발생했던 국고보조금은 그것은 이제 환수해야 되겠죠.
12월 3일 이후에.
이후에. 네, 네, 네.
그러면 이 12월 3일이 이미 내란으로 헌재에서 판결이 났으니까.
확정 판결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 그거를 환수를 해야 되는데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어허.
뭐 현금이 없다 그러면 관련 자산을 압류를 한다든가.
근데 이게 얼마 정도 됩니까?
예, 대선 보조금까지 포함하게 되면 한 400억 이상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유, 내란 관련해서 자수 자백한 사람들은 또 처벌을 감면해 준다. 요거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내란범은 사면 복권이 안 된다. 이게 사면 복권 시켜서 문제거든요. 다 과거에도.
네, 그렇습니다. 우리 친일 잔재 청산 못했던 거, 반민특위 강제로 해산된 거, 요번에 이 45년 만에 발생했던 불법 계엄에 대한 완전한 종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안 된다. 이거는 친일을 우리가 청산하지 못해서 지금까지 고통받고 있는 것처럼 내란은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불가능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측면입니다. 결국은 이 내란에 불가피하게 가담했거나 압박에 의해서 따를 수밖에 없었던 종사자들 중에서 양심 고백하고 발설을 하고 그다음에 신고를 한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분명한 감면 조항은 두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사면 복권도 예외가 있습니다. 국회의 동의를 얻으면 가능합니다.
아하.
결국은 내란에 불가피하게 참여했거나 아니면 혹시 잘못된 판단으로 참여했지만 이 내란의 전모를 밝히는데 적극적으로 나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감경도 가능하고 사면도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사면도 가능하다. 국회가 오케이 하면. 원래는 사면은 대통령 권한인데 이 내란 경우에는 국회가 동의해 줘야 된다. 막판에 알박기 인사한 그 알박기 인사를 다 다시 알을 뽑아낼 수 있다.
네네.
알박기 한 걸.
쉽지는 않지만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네.
이것도 국민의 요구사항입니다. 12월 3일 날 내란 발생하고 12월 15일부터 본격적인 공공기관에 대한 알박기가 시작이 돼서 원내대표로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엄중하게 경고를 했거든요.
네.
근데 뭐 물불 안 가리고 하더라고요. 자기들의 이해관계에 있어서 조금 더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인사조치 시정 가능하도록.
네. 막상 7월 8일 날 대표 발의를 했는데 8시간 만에 115명이 참여를 했거든요. 그만큼 내란을 종식하고자 하는 민주당 의원들의 마음이 하나로 완전히 뭉쳤다. 이게 진짜 강한 원팀, 진짜 하나로 똘똘 뭉쳐있는 민주당의 강력한 정신 아닌가 생각하고.
의원님 이제 말 그만하세요. 이제.
네.
<laughs>
<laughs>